네.
저 라디오 하는 거 들어본 적 있어요? 없어요?
저는 풀 버전은 없고, 근데
없군요. <laughs> 예를 들면 Slowly라든지 Slowly 아세요, 근데?
Slowly라든지. 장난하나. <laughs> 내가 사실 그 우리 난디가 하는 음악들이 제가 막 그렇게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에요.
네. 네.
음악 스타일이.
그쵸, 그쵸. 네네. 사과해요. 사과해요, 나한테. 이거 알아요? 두 사람 사과해요.
아,
<laughs> 알아요? 다 알아, 다 알아요.
장난치나. 저 열심히 공부하는 중이에요, 요즘에.
아, 그래요? 그럼 이거 한번 <laughs> 민혁이 형, 형은 연락처에 내 이름 뭐라고 저장했어?
사과해요, 나한테! 이거잖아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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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임창균.
<laughs> 제대해서 마음껏 놀 수 있잖아.
왜? 그치.
나랑 뭐하고 놀 거야? 생각한 거 있어?
협곡 데이트 한번 할까?
좋지?
응?
형, 근데 형은 왜 내 프레임이랑 내 컷 사진 안 찍었어?
아,
셔누 형이랑 형훈이 형은 나랑 찍어주는데.
그거 발매될 때 맞춰서 휴가를 쓸 순 없잖아.
그렇긴 해. 형은 이 중에 뭐 고를 거야?
응.
창균이가 바퀴벌레로 변하는 대신 100억 받기? 아니면 100억 안 받고 창균이 지키기?
<laughs> 뭐 물어봐야 돼? 나 전자. 그 창균이가 바퀴벌레 변해도 저에겐 창균이에요. 그리고 저는 막 벌레가 무섭고 그러지 않아요. 창균이가 바퀴벌레가 되든 개똥벌레가 되든.